안녕하세요. 채널 비비더블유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가수 송가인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김치를 찍은 사진을 게재하며 화제를 모았다. 이십사 일 송가인은 다채로운 김치가 가득 담긴 통을 들고 있는 모습을 담은 사진과 함께 우리 연예인 최고 라는 글을 남겼다. 게시된 사진 속에서는 각종 김치뿐만 아니라 송가인을 위해 팬들이 준비한 다양한 음식들도 확인할 수 있다. 특히 김치와 어울리는 수육, 달걀말이 등이 눈에 띄며 송가인의 팬들이 정성 가득한 선물을 준비한 것으로 보인다. 송가인은 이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팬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있다. 한편 한국적인 전통과 문화의 도시 천년고도 경주의 이천이십오 년 APEC 정상회의 유치를 기원하는 티비 조선 슈퍼 콘서트가 이십오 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 방송된다. 피날레에서는 송가인이 무대를 장식해 시선을 집중시켰다. 이천이십오 APEC 정상회의 경주 유치를 기원하는 응원의 멘트와 함께 송가인의 강렬한 음색으로 대표곡 엄마 아리랑을 열창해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선사했다. 특히 송가인은 최근 경찰에 대한 인정을 받아 감사장을 수여받았다. 이십사 일 송가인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감사장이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에는 지난 이십이 일 진도경찰서장으로부터 감사장을 받은 송가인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감사장에는 송가인이 경찰을 이해하고 적극 협조하며 특히 진도경찰서 치안설명회, 홍보 영상 제공 등 협력 치안에 기여한 공로가 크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로써 송가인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의 지지를 계속 받고 있다. 송가인은 음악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예술인으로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기대가 모이고 있다.